하나님이 극히 아름다운 일을 했으니 감사제를 드리고 찬양하고 그가 행하신 일을 선포하는 것, 감사하고 찬양하고 선포하는 것, 이것은 여러분들이 과거에 이미 행하신 하나님을 이렇게 감사로 고백하고 찬양으로 고백하고 이렇게 일하신 하나님을 증거하고 선포하는 거 우리가 해야 되고죠. 그리고 저 22절 말씀은 하나님이 행하여 주실 것을 믿고 미리 감사하고 미리 찬양하고 미리 선포하는 것도 지금 예언적으로 우리가 해야 할 일이죠. 할렐루야 아멘. 그래서 우리가 5785년 3월 14일 부림절 축제가 이 땅에도 일어날지어다. 할렐루야 아멘. 그렇게 선포하는 거예요. 그리고 그렇게 일해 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고백하는 거예요. 그렇게 일하여 주신 하나님을 송축합니다. 미리 예언적으로 선포하고 감사하고 찬양하는 것.